우리의 행위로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이 말, 혀의 움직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혀는 그런데 길들여지지 않는 그런 모습이고, 어떻게 보면 우리 행동 중에서 가장 먼저 그냥, 그냥 좀 즉각적으로 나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혀는 어, 생각 없이 말을 합니다. 혀는 그죠? 생각하고 혀가 말하는 것 같습니까? 거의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좀 생각하고 하는 말은 신중하고 좀, 좀 하는데 바로바로 나오는 말은 생각 없이 나오는 말입니다. 어떤 어, 세상에 대한 그런 반응으로 나옵니다. 또 여기 오늘 말씀에서는 악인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이다. 왜 그렇게 말하겠습니까? 다윗도 악인 앞에서는 선한 모습이 나오는 것이 아니고 그냥 어떻게 보면 욕이 나오고 비방이 나오고, 예. 어떻게 보면 악한 애 쪽에 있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 혀가 내 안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악인의 영향력에 의해서 그냥 저절로 막 나오는 그런 모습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자동 반응과 같은 그런 모습 때문이, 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보면 자동 반응이 있어요. 생각하지 않고 그냥 반응하는 거지만 이게 눈 같은 것도 깜빡깜빡거리고 반응하잖아요. 그죠? 어떤 혀도 분명히 생각하면서 말하는 것도 있지만 그냥 어, 생각하지 않고 그냥 자동적으로 나올 때는 대부분 어떤 환경에 끌려가는, 생각 없이 나도 생각지 못하고 그냥 막 끌려가는 아, 그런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그러니까 조심하지 않으면 혀는 대부분 죄를 짓습니다. 예. 근데 칭찬은 그래도 어떻게 합니까? 좀 생각하는 쪽에서 나와요. 칭찬은. 근데 그냥 막 나오는 것은 어떻게 합니까? 대부분 그에 대한 반응, 예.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말하는 것은 그만큼 말로 인해서 끌려가고 실수하고 어리석게 행하는 그런 모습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누구도 다윗도 그렇게 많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재갈을 먹이겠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이제 순간순간 나도 모르게 어떤 세상에 속하여서 육인의 육인의 육에 속하여서 또 악인의 그런 미혹 앞에서 나도 모르게 막 해서 많은 실수와 죄를 범했을, 범했을 때 어떻게 보면 이제는 이제 말하지 않겠다, 재갈을 먹이겠다 그렇게 해놓고 하면 또 어떻게 보니까 이 안에서 답답한 그런 모습도 여러 가지 또 모습이 있겠죠. 그죠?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예, 내 속에서 이제 겉에 영향력 악한 권세 앞에서 막 말하다가 실수하고 막 그래서 이제 잠잠하는데 이 속에서 이제 또 뭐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답답하고 그런 거예요. 근데 무엇이 답답하게 하느냐 하면 육신의 그 소욕도 여기서 보면 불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이것은 내 안에서 있는 어떻게 보면 어, 이 불은 좋은 불이 아니고, 예, 선한 말도 막 잠잠하고 있는데 그 속에서 막, 막 예, 어떻게 보면 열나고 막 불 붙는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그것이 막 토해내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어떤 모습이냐면 어떤 육신의 소욕에 의한 그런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어떻게 보면 이런 모습들은 이 속에서 막 불이 나서 하는 모습들은 하나님에 대한 대부분 원망과 불평과 하나님에 대해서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드러내는 그런 모습이 많이 나온다는 겁니다. 네. 겸손하면 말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 육신의 소욕에 앞장서면 좀 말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나 대부분 그 말은 어떤 말이겠습니까? 내 육신에 속한 모습이고 때로는 교만한 모습이고 자랑의 모습이 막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뭡니까? 하나님 앞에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그렇게 하면서 뭔가 하나님에 대한 어떤 불만, 영원하신 하나님, 그런 인생이 짧고 할 일도 많이 있는데 뭐 좀 할 수 없는 어떤 그런 거에 대해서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이 하와를 유혹할 때도 어떻게, 어떻게 합니까? 그런 것 육신의 소욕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유혹을 합니다. 그래서 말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말을 끄집어내서 어떻게 합니까? 끌고 가는 거예요. 어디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거예요. 육신의 소욕을 통해서. 그래서 결국 죄짓게 만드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악한 그런 세력, 악한 환경 앞에서는요, 말이 나오면 결국 나도 모르게 거기에 영향력에 매여서 나도 악하게 나오고 비방하고 어떤 불평하고 이런 것이 결국 나온다는 거예요. 생각 없이 나온다는 거예요. 예. 그것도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악한 권세에 휩싸여서 하다 보면 하나님 앞에서조차도 내 모습이 교만하게 나오고 육신의 소욕에 끌려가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와가 예, 사단, 사단이 뱀을 통해서 유혹할 때 그 앞에서 말을 하다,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생각 없이 진실하게 생각하지 못하고 순간순간 자기 이익을 통해서 자기 소욕을 통해서 유혹을 따라서 행하다 보니까 결국은 덜컥 하나님을 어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 듣지 않고 자기 육신의 소욕으로 말해서 결국은 예, 하나님을 나쁘게 몰아가는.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순수하게 사람의 어떤 그 모습으로 하는 게 아니라 악한 권세의 미혹이 내 육신의 소욕과 같이 만나서 작동하다 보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평하는 쪽으로 내 육신의 소욕을 통해서 그게 흐름, 흐름이 그렇게 나간다는 겁니다. 그 때문에 우리가 악한 권세 앞에서 육신의 소욕을 가지고서 우리는 말하는 걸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조심하지 않으면 엉성하게 행동하기 굉장히 쉽습니다. 예. 대부분 그렇게 하다 보면 멀쩡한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고 비방하는 모습을 굉장히 흘러가기 굉장히 쉽습니다. 예. 여기서는 이제 아, 인생의 난에 대해서 이렇게 쭉 이야기하면서 결국은 죄악에 빠지는 그런 모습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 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헛된 일은 결국 어디서부터 시작되면 헛된 말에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육신에 속한 그런 소욕에 나오는 또 미혹되어서 나오는 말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예. 생각은 어떻게 합니까? 자꾸만 참 분별하게 됩니다. 생각은. 그래서 생각하는 사람은 말을 바로바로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생각 없이 그냥 육신의 소욕을 따라 말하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쉴 새 없이 생각도 없이 그냥 계속 이어서 말을 합니다. 근데 그렇게 말할 때 어디로 갑니까? 대부분 제약된 길로 비방하는 쪽으로 원망 불평하는 쪽으로 육신의 소욕을 통해서 그냥 거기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이런 모습이 있으니까 하나님 나 지켜달라고, 내 입을 지켜달라고. 예. 내 입을 못 지키면 생각도 결국은 입을 따라서 말을 따라서 가게 돼 있어요. 그죠? 그러면 생각하고 가다 보면 어떻게 합니까? 이 속에 있는 뭔가 불의함과 또 같이 막 섞여서, 예? 말이 또 막 무섭게 되어집니다. 이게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생각 없이 움직이는 그 혀의 행동에, 여기서 보면 행동이라고 했습니다. 혀의 말에 따라서 결국은 내가 끌려가서 나도 어떻게 보면 그 이 밖에 있는 악한 권세에 내가 내 혀가 끌려가서 내 속에 있는 악한 모습과 같이 합세되어서 막 불이 붙는 그런 모습으로 나온다. 그래서 혀가 온 산을 태우고 막 그냥 한다는 겁니다. 혀를 또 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배의 키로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혀가 움직임에 따라서 이게 배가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누가 왔다 갔다, 내가 왔다 갔다 한다. 네. 근데 혀가 대부분 무엇 때문에 끌려간다는 거예요? 세상의 악한 권세, 세상의 그런 환경에 의해서 결국 끌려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혀가 인생을 불태웁니다. 네.
그러나 잠잠하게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 붙잡고 생각하는 사람은 혀를 관리하고 혀가 막 움직이지 못하도록 관리하면서 선한 길로 <coughs> 잠잠하게 하는 그런 모습이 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고 다윗도 하나님 내 혀를 지켜달라고. 내 혀를 내 맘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혀가 내 맘대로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렇게 행해야 됩니다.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네. 내가 잠잠해야지만 주님께서 나에게 생각을 주시고 그리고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내 말을 조심하게 만들고 그렇게 행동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혀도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있게 해야지만 내 인생이 평안합니다. 그리고 내가 엉뚱하게 끌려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의 징벌을 나에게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그러니까 내 혀가 내 마음대로 움직이다 보니까 결국은 징벌을 받고 어리석게 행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징벌을 받지 않게끔 나를 지켜달라고, 징벌을 받은 인생에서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는 인생이 될수록 나를 지켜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결국은 어리석게 말을 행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는 막 예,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고 고통 속에서 부르짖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상황을 본 상황이에요. 본 때예요. 그러니까 말없이 할 때는 막 제약에 끌려가면서도 막 하지만 이제 가고 나서 보니까 내가 잘못 간 거예요. 그때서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자기가 잘못 가놓고, 예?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생각하지 않아서 잘못 가놓고 미혹돼서 잘못 가놓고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이제 고통에 빠지고 그때에서 부르짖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어느 때 부르짖습니까? 이런 행동으로 인해서 잘못 가고 우상을 섬기고 그래놓고 어떻게 보면 나중에는 이제 고통스러우니까 그때에서 부르짖습니다. 예. 부르짖음 정도가 아니라 눈물을 흘리면서 이제 자기를 지키고, 예, 입에 재갈을 물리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는 그런 모습이 발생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습은 결국 어떻게 되냐면 인생을 고통에 빠뜨리고 인생을 허비하고 또 어떻게 보면 주어진 것을 아름답게 관리하지 못하고 다 빼앗기고 황폐하게 만드는 그런 모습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제, 이제 그때서야 보고서 후회한다는 겁니다. 그때서야 보고서. 그러니까 보면 나도 모르게 어떻게 봅니까? 순간순간 핑계가 나오잖아요. 그죠? 핑계는 생각하고 나오는 겁니까? 아니면 그냥 저절로 막 나옵니까? 저절로 막 나오잖아요. 그 핑계는. 그게 뭐냐면 자기도 모르는 육신의 그 소욕에, 자기 어떤 그 육신의 소욕에 매여서 그냥 저절로 막 나옵니다. 예? 그것이 어떻게 보면 핑계는 대부분 진실한 모습은 아닙니다. 분명히 진, 진짜는 바른 것 같지만 실제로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나를 또 변하는 그런 모습이고, 그래도 아담과 하와가 죄를 뭐라고 됩니까? 하나님 앞에서 핑계하고 있잖아요. 예? 자기가 생각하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 지키지 못해서 믿지 못해서 어떻게 봅니까? 엉뚱하게 미혹에 끌려가 놓고 마귀가 그랬다고. 자기가 자기 마음을 지키지 못해서 혀를 지키지 못해서 이렇게 미혹되어진 건데, 근데 누구한테 핑계 대는 건가? 뱀이 그랬다. 그죠? 예. 아담은 하와가 그랬다. 하와는 뱀이 그랬다. 예. 핑계 대잖아요. 예. 우리가 내 혀를 지키지 못하면, 내 말을 지키지 못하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주워 담을 수도 없고, 한번 뱉은 말을 주워 담을 수도 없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그냥 계속 끌려가는 그런 모습이 되고 만다는 겁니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우리는 이런 모습들을 보고서 우리 중심에서 이런 부분들을 관리하고 회복되어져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육신에 속하여서 죄악에 끌려가도 잘 모르는 어떤 그런 어떤 병들고 상한 모습들이 우리가 회복되어져야지만 그것이 관리가 되어집니다. 회복되지 않으면 어떻게 보면 따로따로 놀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 죄악된 감정은 내가 관리가 되어집니까? 아니면 따로따로 놉니까? 이게 나와 내 진정과 잘 연결되지 않습니까? 이것은 그냥 자동적으로 막 반응이 막 일어나요. 나도 모르게 욕이 나오고 나도 모르게 막 그런 행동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 따로따로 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 인격도 보면 죄를 짓고 어둠에 매이면요, 내, 내 영혼과 같이 가는 거예요. 대부분 따로따로 놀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뭐 이중인격이니 막 그런 얘기를 얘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게 내 영과 내 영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약된 그런 모습 말고 타락되어 죽어있는 영과 같은 모습 말고 살아있는 회복된 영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육신에 속한 그런 마음과 생각들은 그냥 막 끌려다녀요. 마음과 생각들은요. 그냥 뭐 틈만 있으면 막 끌려다니고 혀는 뭐 말할, 말할 것도 없고 그냥 막 끌려다닙니다. 예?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내 자신조차도 내 몸조차도 내 혀조차도 관리가 안 되는 뭔가 끊어져 있는 각자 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 어떻게 합니까? 회복시켜서. 예? 우리가 회복되면 하나님 앞에 순종하잖아요. 죄악에 매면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죠? 우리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마음과 생각은 병들고 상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내 마음대로 안 돼서 어리석게 행하고 죄를 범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겁니다. 내 마음대로 된다, 되는 것 같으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세상에 죄를 지려고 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없잖아요. 그죠? 그 중심에서는 없습니다. 그러나 죄악이 또 속아서 욕심이 결국 어떻게 합니까? 죄를 짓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막 끌려가게 만드는 거예요. 그것이 가장 앞선 것이 뭐냐면 혀라는 겁니다. 그래서 혀를 관리할 수 있는 건강한 모습, 지혜로 여기서 보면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이 건강은 단순하게 육신의 건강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 이런 걸 쭉 보면, 그죠? 내 마음의 건강입니다. 내 전인격적인 건강입니다. 전인격적으로 건강할 때 어떻게 합니까? 그 사람은요, 말도 경건합니다. 그러나 병들고 상하고 죄악에 매이면 말이 어떻게 합니까? 거칠고 악을 행하고 막, 막 비방하고 욕하는 것이 그냥 막 저절로 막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내 전인격이 건강하게 주옵소서. 그래서 내 말이 좀 아름답고 더 경건하고 진실하고, 그래서 내 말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권세가 있는 모습 되어지게 해 주옵소서. 내가 건, 건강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그냥 말이 세상에 막 끌려다니고 죄악에 막 끌려다니는 모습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내 말조차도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말이 되어주셔서 하나님 나를 건강하게 해주옵소서, 지혜롭게 해주옵소서, 주영으로 충만케 해주옵소서. 늘 기도할 수 있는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날마다 말씀하시고 깨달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더 온전하게 세워지고 회복되어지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평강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나의 온몸과 마음과 생각들이 온전히 주님과 교통하며 주 안에서 평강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모습 되어지도록 나의 온몸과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옵시고 주님의 은혜 속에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